AI 품은 갤럭시 S 이십오, 자급제로 똑똑하게. 갤럭시 S 이십오 자급제, 왜 사야 할까요? 통신사 약정 없이 원하는 요금제를 자유롭게 AI 기능으로 일상까지 스마트하게 바꿔보세요. 일정 관리부터 실시간 통역, 사진 편집까지 갤럭시 에이아이가 여러분의 삶을 이백 퍼센트 활용하도록 도와드립니다. 지금 바로 자급제로 갤럭시 에스 이십오를 만나보세요. 이 제품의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 통신사 약정 없이 자유로운 요금제 선택입니다. 갤럭시 에이아이로 스마트한 일상 경험입니다. 다양한 AI 기능, 일정 관리, 통역, 사진 편집입니다. 자급제로 더욱 합리적인 구매입니다. 에이아이로 일상이 스마트하게, 통신사 약정 이제 안녕, 원하는 요금제 마음껏 리뷰를 소개합니다. 갤럭시 S 이십오 자급제로 바꾸고 삶의 질이 달라졌어요. 통신사 약정에서 벗어나니 속이 다 시원하네요. 원하는 요금제 마음껏 고르고 불필요한 앱도 없으니 폰이 훨씬 가벼워진 느낌. 특히 AI 기능은 정말 신세계입니다. 회의 내용을 실시간으로 텍스트로 변환해주니 업무 효율이 엄청나게 올라갔어요. 사진 편집 기능도 예술입니다. 똥손인 저도 전문가처럼 멋진 사진을 만들 수 있다니. 고민은 배송만 늦출 뿐 강력 추천합니다. 갤럭시 S 이십오 자급제, 고민 끝에 드디어 질렀습니다. 역시 기대 이상이네요. 폰 자체가 너무 예뻐요. 특히 AI 기능은 써보면 써볼수록 놀랍습니다. 예전에는 귀찮아서 미뤘던 일들을 이제는 폰이 알아서 척척 해주니 너무 편해요. 예를 들어 캘린더에 일정을 등록하면 알아서 미리 알림을 보내주고 이동 경로까지 추천해줍니다. 자급제라서 통신사 눈치 안 보고 맘 편히 쓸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